뭐야?
오늘은 저희가 세팅 다 해놨어요.
어, 너무 덥다 오늘. 촬영 없는 날 아니야? 수상한데? 마이크 들려요? 마이크 테스트 들려요?
네.
갑자기 뭐 살림살이 다 들고 오라는 거예요. 영양제를 막 다 들고 오래 갑자기. 오늘 촬영 없는 날이었거든요? 그 나 막 급하게 막 쇼핑백에 넣어가지고 왔어요. 이거 뭐 어디 어디 공개되는 거야?
전 세계에.
오늘 찬스야? 어 뭐야, 오늘도 찬스! 이거 해야지. 그러면 오늘도 찬스! 이거 왜 안 시켜? 아, 너무 갑자기 이거 보면 돼요? 이거 보면 돼? 네, 뭐 이것저것 가져왔는데 유산균, 콜라겐, 글루타치온. 지금 얼추 여덟, 여덟 개. 매일 여덟 개인데, 아, 이게 뭐 근데 한 번에 다 먹는 게 아니라 뭐 아침에 저녁에 나눠서 저 늙지 않는 거 위주로 뭐 이런 걸 챙겨오라 하길래 내가 그냥 막 그거 막 담아갖고 왔거든요. 소개해줘?
빼야 될 건 빼세요. <laughs>
다음에 찍자. <laughs> 다음에, 다음에 좀 정상적으로. 그러니까 일어나서 이제 바로 난 유산균, 종합 비타민 먹고 비타민 D 따로 먹고 하는데 안 늙는 거?
네.
그러니까 지금 거저 알려달라. 어, 어. 아, 찬떡이분들한테는 제가 거저 알려드려야죠. 오늘 찬스 늙지 않는 영양제 편이구나? 그래서 기습으로 하는 거, 진짜 찐 먹는 거.
맞아서 가져올까 봐.
이렇게 서로 신뢰관계가 없나? 뭘 선별할 게 뭐 있어. 어차피 광고가 없는데 우린. 이거 찐이다. 이렇게 있어요. 늙지 않기 위해 먹는 영양제, 제가 먹는 걸 좀 풀어볼게요. 카메라 좀 꺼봐요. 그냥 오늘 뭐 편하게 하면 되죠? 이건 뭐 많이 드실 텐데 뭐 이런 거 공개해도 되나? 비타민C. 그 대표적인 항산화제가 비타민C잖아요. 레모나부터 <laughs> 출발. 뭐 비타민C 뭐 천 밀리그램 이런 것도 많이 먹었는데, 제가 최근에 이건 좀 약사쌤한테 추천받은 제품이에요. 이 비바C 과립인데 건강기능식품이고 이렇게 생겼어요. 가방에도 제가 뭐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과립 형태여서 물 없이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가방에 잘 넣고 다니는 비타민C고, 리포좀 비타민C를 사러 갔다가 그 약국 선생님이 아, 이거 드세요 라고 해서 이게 흡수율이 되게 좋대요. 합성이 아니라 천연이어서 약사쌤 본인이 드신다는 거예요.
보통 이제 비타민C는 너무 시니까 물이랑 그냥 꿀떡 넘기는데 이거는 보라색 컬러고 베리 맛으로 출발해서 단맛으로 이제 계속 이제 맴돌거든요. 그래서 물 없이 먹어도 되고, 저한테 권할 때 약사쌤이 딱 한마디 했어요. 피부 결이 되게 좋아지실 거예요. 그걸 본인이 느꼈다고 해서 저한테 그냥 이거를 강력 추천해서 지금 여름에 너무 덥고 자외선 맞으니까 비타민C는 어차피 먹어줘야 되니까 그냥 꾸준히 먹기 좋고, 내가 까먹어도 그냥 밥 먹고 나서 식후에 전 주로 먹으니까 모르 기분 탓인가? 피부결이 좀 맨들맨들해지는 것 같고, 하루에 전 한 포. 피곤한 날은 저녁에 또 먹을 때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피부 위해서 반드시 먹는 거는 아시겠지만 콜라겐. 아, 이 식상한데 진짜 먹는 거 가져오라며. 이 콜라겐은 무조건 필수예요. 왜냐면 콜라겐이 나이 들면서 감소하잖아요. 뭐 이런 얘기를 꼭 하죠. 콜라겐은 신발 밑창과 똑같다. 계속 닳고 닳아 없어지는 게 콜라겐이고, 우리 막 혈관, 뭐 손톱, 머리카락, 피부 다 관장하는 게 콜라겐이어서 콜라겐은 무조건 먹어야 되는데, 저 요즘 먹는 거는 저스트 콜라겐. 그래서 뭐 지엠오 free, 비피에이 free, 백 퍼센트 내추럴 뭐 이런 거 다 보거든. 이왕 먹는 거. 콜라겐은 진짜 꾸준히 먹어요. 뭐 스물다섯 살부터 콜라겐이 뭐 빠진다면서. 그럼 나는 얼마나 빠진 거야? 왜 저래? <laughs> 오늘 왜 이렇게 피디님들이. <laughs> 콜라겐 꾸준히 먹으면 이것도 기분 탓일 수 있는데 저는 손톱이랑 머리가 좀 빨리 자라요. 아, 이거, 이거 먹어야지. 글루타치온. 필름 타입도 있고 뭐 되게 다양한 타입들이 있는데, 글루타치온이 원래 유명한 게 그거잖아. 미백 백옥주사. 근데 백옥주사, 근데 그건 뭐 번거로우니까 그냥 영양제로 먹는데 흡수가 엄청 힘들대요. 기전은 모르겠는데 흡수가 너무 어려워서 잘게 쪼개는 공법이에요. 리포좀, liposomal 글루타치온을 먹는 게 논문에도 되게 좋다고. 나 글루타치온 먹는 거 소개했었죠. 퓨어 거. 나 이거 오래 먹었는데 사이즈가 너무 커. 이걸로 갈아탔어요. 이것도 제 두 캡셀을 먹거든요. 근데 사실 글루타치온이 뭐 미백에도 효과인데 간 세포 회복에 되게 좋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막 피곤할 때도 글루타치온 먹으라고 하더라고. 저도 이제 너무 스케줄이 근데 너무 빡세니까 간 생각한다고 먹는 것도 있어요. 근데 내가 여기서 시너지가 있대. 나 이건 좀 최근에 알았어. 알파리포산인데 이게 뭐 R타입이고 S타입이 있대요. 근데 R타입이 흡수율이 좋대. 근데 이 두 가지를 같이 먹으면 이게 뭐 시너지 역할을 한대요. 그러니까 둘 다 되게 대표적인 항산화제래. 난 몰랐어. R타입으로 이거는 라이프 익스텐션, 이것도 이제 외국 건데 뭐 모든 게 개인차가 있는데 좀 속쓰림이나 울렁거림이 있을 수 있는데 전 이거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 벌써 여기쯤 오면 이미 배가 부르지.
안 먹어도 되겠다.
<laughs> 그래서 글루타치온도 우리 몸에서 진짜 필요한 존재여서 글루타치온만 먹다가 알파리포산을 같이 먹, 먹어요.
아! 비타민 E. 찾아보면 이게 글자가 꼭 있어요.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항산화제가 비타민 E예요. 사실 비타민 E는 어떻게 하냐면 뷰티 쇼호스트니까 비타민 C 제품 비타민 E를 같이 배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비타민 C와 E가 좀 궁합이 좋아서 항산화제로 이렇게 보강을 서로 해줘서 시너지가 있다고 저도 이제 알고 있는데 먹는 것도 마찬가지라 하더라고요. 이게 유한양행의 그랑페롤의 광고 아니에요? 근데 이 제품도 약사쌤이 추천해 준 건데 나는 뭐 이 브랜드가 유명한지 모르잖아요. 근데 그 약국이 피부과가 많이 있는 약국이에요. 그래서 약사 선생님이 저한테 피부과 다니시는 분들이 이거 많이 사요. 이건 좀 피부가 많이 맑아져요. 영 점 일 초 만에 주세요. 한 개 요거예요. 천연 토코페롤, 그랑페롤. 요거 먹을 때 같이 먹어요. 이런 젤리, 연, 연질 같은 젤리? 타입에서 목 넘김 좋거든요. 사이즈가 제 새끼 손톱만 해서 뭐 일일 한두 캡슐이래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한 캡슐 먹어요. 하나 먹어요. 그래서 비타민 E까지 천연 토코페롤까지 같이 먹어서 비타민 C와 같이 좀 이렇게 boom up되게. 아, 이거는 몰라. 이거는 연관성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장이 안 좋으면 피부 트러블 생기잖아요. 맞죠? 장이 막 신경세포가 막 수만 개가 있고 아, 뭐 그냥 힐끔힐끔 봐? 내 거예요. <laughs> 이 장기가 크니까 엄청 지대한 영향이 있잖아요. 늘 똥휴지 다 갖고 다니잖아요. 장이 안 좋아. 장이 엄청 예민한데 내가 진짜 유산균 많이 먹어봤거든요. 최근에 제가 이건 사실 제가 방송했던 상품이에요. 근데 되게 유명해요. 이 미국에서 칠 년 연속 일 등 유산균이고 미국은 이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엄청 크잖아요. 저도 예전에 한번 잠깐 간 적이 진짜 어마무지하더라고요. 유산균 단독 그냥 독점적인 일 등이고 이 닥터 팔머터 박사가 엄청 유명한 원래 뇌 쪽의 박사래요. 뇌. 근데 장은 제이의 뇌라고 하잖아요. 연관이 돼 있고 다니스코 듀폰사가 되게 유명한 엄청 세계적인 유산균 균주의 원료사인데 십육 종인가를 다 듀폰사 원료로 썼어요. 그럼 다른 브랜드 왜 그렇게 안 해요 했더니 비싸대요. 소장, 대장에 맞는 유산균 딱, 왜냐면 왜 장으로 가면서 이 뭐 위산부터 다 없어진다 하잖아요. 거기에 맞게 또 다 설계가 돼 있고 좀 단점은 좀 가격이 있어요. 미국에서도 비싸더라고. 근데 여자 거 남자 거 따로 있어요. 여자 것도 있어요. 여자 거는 약간 질 유산균처럼 질 케어가 같이 있다고 하더라고. 또 신체 구조가 다르니까 전 남자 유산균 먹는데 근데 나는 정말 너무 좋아해요. 친한 제가 후배 쇼호스트한테도 이거 소개해줬어요. 아, 좋다고, 너무 좋다고. 이게 뭐 이 유산균이 피부와 직결되는 거는 모르겠지만 장이 편안해 피부가 좋은 건 진짜 난 진리인 것 같아서 근데 오늘 피부 좀 위주로 챙겨달라고 할 때 이거를 잽싸게 넣었죠. 아, 좀 인정. 어머니도 여자 버전으로 제가 바꿔드렸거든요. 집으로 택배 보냈거든요. 됐지? 진짜 다 소개해드렸어요. 정리 좀 할까? 직업병. 비타민C, 비타민 E 좀 같이 궁합지어서 먹고, 콜라겐 꼭 먹고, 글루타치온과 알파리포산 같이 먹고, 유산균 먹고, 이렇게 먹어요. 들고 가라. 이거 얼만데 다. 나 해외 직구도 했어. 하나씩 내가 줄게. 한 알. 통째로 달라고? 막 탈곡기처럼 나름 그래도 뷰티 십 년 넘게 일하면서 피부를 위해서 먹는? 오늘 카메라도 뭐, 뭐야 오늘 뭐 인기가요야? 오늘 뭐 되게 새롭다.
하고 끝낼게요.
아, 피부 뭘 자랑해.
아까 이게 톤이 안 돼가지고.
아. <laughs> 그리고 피부는 또 하나 기본, 뭐 이런 피부는 도움되는 영양제 잘 챙겨 드시고, 클렌징 잘 하시고, 보습 잘 챙기시고, 선크림 자, 자외선 잘 바르시고, 그리고 오늘도 찬스 보시고 갈게요. 두고 갈게. <laughs> 오늘도 찬스 다 했지? 할 거서 간다. 간다. 수고하세요. 밥 챙겨 먹고. 아, 마이크 빼야지. 일단 갈게.